늙은 여인 환상체 관리 방법. 관리법 첫 번째. 늙은 여인이 아닌 다른 환상체의 작업을 완료하자 늙은 여인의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했다. 관리법 두 번째. 늙은 여인의 클리포트 카운터가 0이 되자 격리실 내부에 검은 형체들이 생겨났다. 늙은 여인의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하는 조건에서 착안하여 우리는 이것을 고독이라 부르기로 했다. 관리법 세 번째. 고독이 쌓여있을 때 격리실에 입장한 직원에게 고독이 들러붙었다. 관리법 네 번째. 고독이 풀릴 때까지 직원은 지속적으로 화이트 속성의 피해를 입었다. 또한 고독이 사라지기 전까지 해당 직원은 어떠한 작업도 진행할 수 없었다. 늙은 여인의 환상체 기록. 관찰 레벨 없음. 왜소하고 나이가 들어 보이는 노인의 형태를 띠고 있는 환상체. 본 환상체가 있는 공간으로 들어오면 어떤 대상이든 간에 말을 건다. 관찰 레벨 첫 번째. 매번 처음에는 아가, 아가, 옛날 이야기 들려줄까 하는 말로 시작한다. 어쩔 땐 자전거 같이 조용히 흥얼거린 노래이거나 어쩔 땐 특별히 의미를 찾을 수 없는 시 구절이 되기도 하며 누구나 알 수 있는 흔한 동화부터 시작해서 누구도 모르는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. 이것은 세상의 모든 이야기들과 아이들을 위한 노래를 알고 있으며 대상이 공간을 벗어나기 전까진 이야기를 절대 멈추지 않는다. 관찰 레벨 두 번째. 상담 기록 일부 발췌. 그것은 이 회사 내에 존재하는 환상체들 중에서 제일 외로운 존재일 거예요. 그녀는 외로움 그 자체로 차있죠. 그 간격을 메우기 위해서요. 쉴 새 없이 이야기를 하려는 거예요. 이야기를 하려면 청자가 필요하죠. 그녀는 자신의 말을 들어줄 누군가가 방에 있다면 어떻게든 자신 속에 차있는 고독을 밖으로 내보내려 할 거예요. 물론 그녀의 말을 계속해서 듣는 건 좋지 않아요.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이야기뿐만 아니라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는 이야기까지 알고 있어요. 우리의 정신은 견디지 못할 거예요. 뇌가 녹아버리는 건 순식간이겠죠. 환상체, 에고 기록. 에고의 형태가 되어도 뿌리 깊은 고독은 원형 그대로 달라붙었다. 탄환은 적의 뼈를 관통하는 대신 그 마음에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공허를 남긴다. 추출 시 때부터 여기저기 녹이 슬어 있는 모습이었다. 연약한 내면을 들키고 싶지 않다면 외로움으로 단단히 무장하자. 전부를 내어줄 게 아니라면 아무것도 줄 필요 없다. 이 방어구는 사용자의 유약한 마음을 보호해줄 것이다.